반갑습니다. 임장왕입니다. 검단신도시 매천 계양천의 맑은물 관련된 소식하고요. 모경종 국회의원님하고 인검총연이 간담회를 했다고 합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두 가지 가지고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기 좋은 검단구 만들기 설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 같이 보시죠. 먼저 인천 검단신도시 총연합회하고 모경종 국회의원 간담회 내용입니다. 참 오랜만에 이 인천 검단신도시 총연합회에서 올라왔는데요. 글이 한신더휴 부매니저님이 올렸습니다. 9월 7일날 했나봐요. 참석 단지가 한신더휴, 유승한내들, 대방 디에트르, 모아미래도, 예미지 더 시그너스, 호반 3차, 5차, 이편한 세상 웰카운티 이렇게 아파트 참석 단지고, 지역위원회는 모경종 국회의원, 송승환 구의원, 류신욱 보좌관 이렇게 참석한 것 같습니다. 자, 논의 안건 교통 분야부터 보겠습니다. 아라역 교통 접근성 문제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번에 이제 뭐 9710번 등 광역버스 노선이 변경으로 인해 계양역 접근성이 저하됐다. 배차 간격도 과도하게 길어졌다. 자, 아라역의 버스 노선은 증차가 좀 필요해 보이고, 그 아라역 남쪽 지역에 이 증차를 안 하는 것도 있어요. 광역버스가 이런 것들도 필요하고, 오히려 이제 아라역으로 가는 쪽이 먼 그 남쪽 지역들은 이 버스 노선이라도 계양역으로 빨리 가거나 아니면 아라역 쪽으로 빨리 갈 수 있는 버스 노선들을 많이 증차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요 뭐 교차로 이런 제가 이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5호선 GTX는 뭐 별다로 할 게 없고 제가 따로 영상을 이런 게 있으면 따로 만들겠습니다. 자, 제3번 도로 타당성 재조사. 자, 3번 도로 이슈에 대해서 지난번에 얘기를 했었는데 또 재조사를 한다고 그래요. 이 3번 도로를 지하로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원래는 뭐 지상으로 한다고 했다가 이걸 반대도 많이 하고 해서 지하로 된 줄 알았는데 타당성 재조사를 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거 시간이 걸리더라도 지하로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지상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이제 김포하고 검단하고의 벽도 생기는 거고, 또 이 인근 아파트들은 이 옆에 고가도로가 생기는 게 좋은 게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지하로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다시 타당성 재조사를 한다고 하니까 조금 의아한 상황입니다. 제 입장으로는요. 자, 그리고 뭐 안축녹지 넘어가고요. 여기 쭉 보면 공원 재구조화 및 활용성 제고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요청사항이 해든 어린이 공원에 물놀이장을 조성해달라. 이런 것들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물놀이장이 저쪽 아라신도시 아라역에 보면은 요쪽 아파트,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우미린이죠. 우미린 파크뷰 이쪽 옆에 물놀이장이 새로 생겼죠. 그리고 물놀이장이 있는 곳이 공공의 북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해든초등학교가 있는데 해든초등학교 위에 해든 어린이공원인데 여기에 물놀이장을 조성해달라. 이건 참 좋은 의견인 것 같고요. 여기 보니까 그 외에도 검단 전체 공원에 대한 전수조사를 진행 중이며 검단구 출범 전후를 기준으로 공원 재구조화 계획을 수립할 예정이다. 자, 검단구 출범 전후, 이제 검단구가 곧 출범을 하죠. 내년에 출범을 하는데 그 이전까지 계획을 좀 잘 세워야 될 것 같고, 공원 재구조화 계획, 저는 이제 공원다운 공원이 지금 아라역 부근에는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뭐 아라 센트럴파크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좀 부족하고 다 모일 수 있는 곳도 없고 평지공원도 부족하기 때문에 수변도 조금 개선해야 될 게 많죠. 그래서 정말 제대로 된 공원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아라 센트럴파크를 평지화하든지 아니면 신안 인스빌 앞에 거기를 큰 뭐 호수공원 하나 더 만든다든지 이런 공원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유치 촉구.
스마트 위드업에 아무런 지금 뭐 진척사항이 없다 보니까 스마트 위드업의 첨단 시설 유치가 필수적이다. 뭐 이렇게 주민들 의견은 당연히 이렇게 의견이 나왔고요. 지금 답변은 관련 기업 및 에너지 중심 인프라 유치를 통해 실현 가능한 안을 설계 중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제발 이런 실현 가능한 안이 빨리 좀 발표돼서 진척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수관 침투 및 역류 문제, 이것도 별도로 제가 영상 한번 찍었었죠. 비가 오면은 완전 침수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침수되는 지역도 있고 위험한 지역도 있어서 이런 것들을 해결해 나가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뭐 검단 신도시 자체 지형상 한강 및 바다로의 자연 배수가 어려운 한계가 존재한다. 그래서 저류지 확보로 근본적 해결을 추진하겠다. 자, 유연 사거리가 대부분 침수 피해가 발생했었죠. 그래서 저류지 확보로 근본적인 해결을 추진하겠다. 이것도 뭐 진척사항이 있으면 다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교육 문제인데 학군 배정 불공정 및 과밀학급 문제. 지금 학군 배정이라는 게 가까운 초등학교를 있는데도 불구하고 좀 더 멀리 가는 그렇게 배정을 받는 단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라역뿐만 아니라 신검단 중앙역 여러 역들에서 이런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당연히 입주민 입장에서는 가까운 새로운 학교에 배정을 받고 싶은데 이미 과밀이다 보니까 멀리 다른 곳으로 배정받는 아파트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뭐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입주민은 가까운 새로운 학교에 배정받기를 원하겠죠. 그래서 지금 뭐 모듈러 학급 같은 경우를 많이 지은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을 통해서라도 어떻게든 이 원하는 곳으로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또 영어마을 부지를 활용해 가지고 뭐 한별초 분교를 설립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네요. 향후 검단구 교육지원청 설립도 함께 검토 중. 이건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 검단구 교육지원청 이런 것도 뭐 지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스마트 위드업이 또 여기 또 나왔는데, 검단이 자족도시로 가능하려면 스마트 위드업 같은 대형 산업시설 성공 여부가 핵심인데 이에 대한 구상이 무엇인지 모경종 국회의원님 답변을 보면요. 검단구 출범 후 자원순환형 에너지 특구 지정을 목표로 한다. 태양열 등 친환경 인프라 중심의 정책을 도입하고 관련 기업 유치를 통해 에너지 자립 및 일자리 창출 기반을 마련할 계획이다. 친환경 인프라 중심의 정책, 이게 수도권 매립지도 이런 정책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과 좀 맥락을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건 좀 더 구체적인 방안이 어떻게 나오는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정기적으로 인검총연 단지 현황과 아라동의 문제점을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오랜만에 글이 올라왔습니다. 자, 인검총연도 이렇게 글이 굉장히 오랜만에 올라왔고, 검신총연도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는데 검신총연 요즘 일 잘하고 있다고 저는 느껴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검신총연도 일을 잘하고 있고, 이번에 올라온 인검총연의 내용도 중요한 내용들도 많이 있고 해서 열심히 봉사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잘 검단 신도시가 모두 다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건 그때 이제 했던 간담회 사진이네요. 국회의원님과 이 지역 주민, 인검총연 관련자분들 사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라스토리에 또 우리 모리님께서 글을 올려주셨는데, 이 어린 아이들이 이제 노는 모습이, 천에서 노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물이 깨끗하다 보니까 이렇게 물 속에서 뭐 다슬기 같은 걸 잡나 뭐 이런 걸 잡는 모습이 사진을 찍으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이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 발 담그고 놀 수 있게끔 만들어 달라 했는데 이게 점점 실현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오염물질 없이 물이 이렇게 깨끗하게 계속 유지가 될 수 있게 하고, 또 수량도 충분히 확보돼서 계속 물도 잘 흘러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또 모리님께서 올려주신 F2 점포주택에 관련 내용인데, 이렇게 이제 점포주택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점포주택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 이게 여기가 수변이죠. 수변이고 점포주택이 가장 먼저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를 검리단길, 이거 제가 한번 방송 한번 드렸는데 수변 카페 거리 같은 것들을 좀 특화거리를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역도 가까이 있고 여기 친환경적인 자연 천도 있고요. 그래서 테라스에 나와서 뭐 카페라든지 음식이라든지 먹을 수 있는 그런 테라스 공간도 좀 많이 만들면 좋을 것 같고, 공원과 바로 연계해서 뭔가 특화된 이 거리를 만들면 어떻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이 그 결혼식을 분당에 다녀왔는데, 결혼식 갔다 오면서 분당 백현동 카페 거리를 갔습니다. 그냥 저도 여기를 처음 가봤는데 카페 테라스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사진 하나를 찍었습니다. 근데 괜찮더라고요. 분위기는 굉장히 괜찮고 사진은 한 장밖에 못 찍었는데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조금 여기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약속을 하거나 뭐 강아지 데리고 산책을 하거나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이건 하나 더 찍은 거고, 이거는 이제 인터넷에 있는 사진을 가져온 거예요. 밤에 찍은 사진이하고, 자, 공영주차장이 최근에 2021년인가 완공이 됐다 그래요. 이 백현동 카페거리에 저도 주차를 여기에다 해놓고 주차를 하고 카페에 가서 이제 커피 같은 걸 먹었는데, 이 커피숍, 이것도 인터넷 사진입니다. 이런 커피숍도 있고 굉장히 많은 커피숍들이 있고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고, 위에는 1층은 대부분 음식점이었고 2층에는 뭐 학원도 있고요, 뭐 병원도 있고 여러 가지가 다 있더라고요. 어쨌든 분위기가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것도 인터넷 사진인데 좀 사진이 해상도가 좀 떨어지네요. 이런 것들이 이제 검단에도 좀 생겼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가져와 봤고, 아까 이 점포주택 많이 생기는 곳에 이런 특화된 거리를 좀 만들고 좋은 카페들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공원하고 연계하면 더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거기도 물길을 틀어가지고 백현동도 인공적 수로, 작은 수로를 만들었더라고요. 물도 흐르고 중앙에는 가로수도 크게 있고 해서 분위기 좋았는데, 여기도 점점 그렇게 갖고 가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도 많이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꼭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